한없이 평화롭고 혐오시설이 없어 깨끗한 주변 환경을 보유한 이곳에 여러분들과 함께 여행할 오늘의 집이 있습니다. 외지인분들도 많이 모여 살고 계시며 세컨하우스나 넓은 텃밭을 가꾸며 한가로운 시간을 보내시기엔 더할 나위 없으니 가격은 저렴하지만 넓은 면적을 원하셨던 분들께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이곳이 오늘의 물건이 위치한 마을이고요. 한눈에 보시더라도 조용한 느낌을 물씬 풍기는 곳이죠? 그럼 오늘의 집으로 조금 더 가까이 한번 가보겠습니다. 빨간 지붕을 가진 주택 바로 옆으로 오늘의 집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163평의 대지와 주택, 그리고 제시외 건물들까지 모두 매각으로 진행 중이기에 여러분들께선 소유권 모두를 넘겨받는 상태고요. 바로 옆으로 위치한 주택들을 보시면 정말 넓은 앞마당과 예쁜 전원주택들이 소재하고 있음이 확인됩니다. 토지 가격 자체가 그리 높지 않은 곳이기도 하며 바닷가까지 접근성도 좋은 편이니 저렴하지만 넓은 대지를 원하셨다면 꼭 집중해서 봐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집으로 조금 더 가까이 가볼까요? 영상을 시작하는 곳은 주택으로 진입하는 도로 중 사방으로 통행이 가능한 사거리에서 시작을 하며 여기서 주택까진 대략 80m 정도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집으로 들어가시는 도로는 모두 국유지로 되어 있고요. 도로폭은 3m 정도가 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정도 도로폭이면 주택 리모델링이나 철거 후 신축을 진행하시는 것도 가능한 도로폭이며 모두 국유지로 이뤄져 있어 어떠한 분쟁의 여지도 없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정겨우면서도 예쁜 주택들 사이를 통해 진입하시게 되지만 주변으로 위치한 주택들의 대지 면적이 넓은 편이라 주택들이 다닥다닥 붙어있는 느낌은 없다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 들어가면서 보여드리는 옆집의 경우 정말 참고하시기 좋은 상태의 주택으로 보여지며 넓은 앞마당을 무척이나 잘 활용한 좋은 예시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옆으로 엄청난 크기의 대문을 가진 오늘의 집이 있습니다. 대문은 열려있는 상태에 현재 아무도 살지 않는 빈집 상태고요. 엄청나게 넓은 대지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여행해볼 집의 대지 면적은 538제곱미터 163평이고 현재 두 필지로 이루어져 있는 상태에 두 필지 지목이 모두 대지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그러니 농취증 발급은 필요 없다 보시면 되고요. 숨겨진 권리나 명도 등의 문제도 없습니다. 그리고 매각에 포함되는 건물의 면적은 126.9제곱미터 38평이고 모두 매각으로 진행 중입니다. 그리고 지금 눈앞으로 보이는 제시외 건물 창고의 경우 철거된 뒤 잔해들이 방치된 상태입니다. 목조의 슬레이트 구조로 이루어져 있어 슬레이트 처리 비용이 별도로 들어갈 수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그 옆으로 제시외 건물 외부 화장실과 창고 공간이 있고요.
이런 건물들 또한 철거를 하신 뒤 더욱 넓은 마당을 사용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지금 보시는 대로 건물의 상태가 그리 좋은 편은 아니니 뒷돈이 들어갈 내용 또한 판단을 해주셔야 하며 슬레이트 철거 비용과 건물 철거 비용 등이 들어갈 것 같습니다. 하지만 경매로 진행되는 중이다 보니 마음의 여유를 가지고 유찰되길 기다려 보시길 추천드리고요. 뒤편에서 설명드리는 금액에 대한 내용을 잘 들어주신 뒤 추천드리는 금액대로 입찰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주택의 옆으로 단층 창고가 위치하고 있고요. 창고 내부는 방치된 지 상당한 시간이 흐른 것 같아 보이며 유류보일러 기계가 방치되어 있습니다. 취사는 LPG가스를 사용하셨던 걸로 보여지며 사실 건물의 가치는 미미하다 보는 편이 맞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정면으로 주택이 위치하고 있으며 주택의 순수 면적은 52.8제곱미터 16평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주택 구조는 목조의 슬레이트 지붕으로 되어 있는 상태고 주택 수리와 지붕 교체 작업이 필요해 보입니다. 감정평가 당시에도 공실 상태였으며 제가 방문했을 당시에도 공실 상태였습니다. 이 물건의 경우 2013년에 경매로 진행이 한번 됐었는데요. 그 당시 경매지를 보시면 대지만 매각인 상태에 건물은 매각에서 제외였습니다. 낙찰가는 2,700만 원에 낙찰됐으며 과거에 낙찰받으셨던 상태와 별반 다르지 않은 주택입니다. 저 당시엔 미등기 상태의 건물이었지만 지료 청구를 통해 주택의 소유권까지 모두 넘겨받으신 다음 현재 소유자분께서 등기 작업까지 모두 해두신 상태로 여러분들은 별도로 신경 쓰실 권리는 없으며 제가 추천드리는 가격대로 물건을 취득하시면 되겠습니다. 널찍한 마당에 위치한 수목들도 모두 매각에 포함된 상태고 시멘트 바닥을 모두 철거하신 뒤 아름다운 여러분들만의 정원을 갖고 보시는 건 어떨까요? 시멘트 바닥의 경우 철근이 들어가 있진 않을 것으로 추측되며 마당이 넓어 내집 주차도 가능합니다. 그럼 이제 밖으로 나가 주택의 경계면과 외벽 상태 체크해 보겠습니다. 오늘 함께 둘러보신 매각 물건이 위치한 곳은 경상북도 포항시 청하면 고현리라는 곳에 위치하고 있고요. 해수욕장과 항구까진 자차 기준 15분 정도면 이동이 가능합니다. 주택 외벽을 보시면 아무래도 건축된 지 시간이 많이 지났고 관리가 소홀했다고 보여지기에 그닥 좋은 편은 아니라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주택의 상태가 좋지 않으면 돈이 조금 들어갈 수도 있으니 그만큼 저렴한 금액대로 낙찰받으시길 추천드리고요. 주변으로 리모델링된 예쁜 주택과 신축된 전원주택들도 많으니 여러가지 참고하시며 둘러보신다면 아주 뜻깊고 즐거운 임장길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도 최대한 여러분들께 정확하고 신속하게 정보를 드리고 싶으나 경매나 공매라는 제도 자체가 조심해야 될 사항들이 워낙에 많은 편이라 여러가지 정보를 최대한 제공해드리려고 영상을 제작하다 보면 영상 길이가 길어지는 편입니다. 하지만 짧은 시간 안에 이 모든 내용을 담게 된다면 꼭 무언가 실수를 하게 되니 영상이 조금 길더라도 집중해서 잘 봐주시고 여러분들의 재산에 피해가 가는 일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는 항공으로 이동해 물건의 대지 경계면과 주변 환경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현재 매각 중인 대지는 두 필지로 이루어져 있으며 위편 빨간 경계가 1번 토지, 아래편 토지를 2번 토지라 부르겠습니다. 1번 토지의 경우 290제곱미터 88평이고 2번 토지의 경우 248제곱미터 75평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지목은 두 곳 다 대지로 되어 있으며 두 필지를 1단지로 이용하고 있습니다. 두 필지 전체 면적은 538제곱미터 163평이고 두 필지 모두 계획관리지역에 가축사육 제한구역으로 지정된 상태입니다. 그러니 농취증 발급 여부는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되며 가격대만 잘 적어 내시면 됩니다. 대지 옆으로 위치한 도로의 경우 국유지 정식도로로서 지정되어 있으며 주택의 동측 방면으로 모두 접하고 있습니다. 도로폭은 3m 정도로 그리 넓다고 볼 순 없으나 차량 통행에 있어 크게 불편함은 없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대문이 무척이나 넓은 상태로 공사 차량의 회차 또한 그리 어렵지 않게 가능해 보입니다. 지금 표시되는 노란색 네모박스들은 건축물 대장상 등록된 주택의 경계면이고 아래쪽으로 표시되는 초록색 경계 표시는 현재는 철거 후 방치된 창고 공간입니다. 저곳도 공부상엔 주택으로 등록되어 있어 함께 설명을 드렸고 지금은 철거가 됐으니 방치된 자재들만 치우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 지금 남은 주택의 면적은 52.8제곱미터 16평이라 보시면 되고요. 목조의 슬레이트 지붕이고 현재 빈집입니다. 사용 승인 날은 1960년과 50년으로 등록되어 있으며 주택의 상태가 좋은 편은 아니니 수리나 철거 후 신축이 필요합니다. 주택 앞으로 제시외 건물 기역번이 위치하고 있으며 저곳도 현황상 주택으로 사용 중인 곳입니다. 과거에 증축된 부분으로 보여지며 불법적인 내용들은 없습니다. 현황상 주택으로 사용 중인 공간은 조적조의 슬레이트 지붕으로 되어 있으며 면적은 7.3평입니다. 그리고 주택 사이 공간으로 제시외 건물 니은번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현재 조적조의 슬레이트로 되어 있으며 욕실과 보일러실, 그리고 창고 공간으로 사용 중이며 면적은 6.6평입니다. 주택 왼쪽 편으론 제시외 건물 디귿번이 위치하고 있고 목조의 슬레이트 지붕으로 이뤄진 창고 공간입니다. 면적은 6.6평이고 내부에 폐기물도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마당 중앙쯤에 위치한 제시외 건물 리을번 조적조의 슬라브 지붕으로 이뤄진 화장실 공간이고 면적은 1.8평이며 지금은 철거가 필요한 상태라 보시면 됩니다. 앞서 설명드린 두 필지의 대지와 주택 그리고 제시외 건물까지 모두 매각에 포함된 상태며 어려운 권리 없이 소유권 전부를 이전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주택의 방위를 확인해보면 본체의 거실 공간 기준 남동향이 되며 넓은 앞마당이 있어 앞집과의 간격이 상당하기 때문에 햇살은 무척이나 잘 들어오는 상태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의 매각 물건이 위치한 곳은 경상북도 포항시 청하면 고현리라는 곳에 위치하고 있으며 주변으론 임야와 농경지, 단독주택과 전원주택들이 소재하고 있습니다. 현재 마을 내부에 축사는 없는 상태며 저 멀리 고압선이 보이고 있지만 직선거리 기준 800m 정도 떨어져 있기에 마을에 영향을 주는 상태는 아니라고 보여집니다. 마을엔 예전부터 살고 계신 분들도 있지만 토지를 저렴하게 매입하신 뒤 전원주택을 신축해 거주하시는 외지인분들도 많이 계셨으며 토지가액 자체가 높지 않아 넓은 땅을 매입한 뒤 주말 농장이나 세컨하우스로 사용하시기에도 큰 부담감이 없는 지역입니다. 이제 위성지도를 통해 보다 상세한 물건의 위치 설명드리겠습니다. 이곳이 매각 물건의 위치고요. 물건의 주변으론 포항, 경주, 영천, 대구 등이 있으며 포항시청까진 자차 기준 30분 정도면 이동이 가능합니다. 경주시청까진 자차 기준 50분 정도 걸리며 대구시청까진 자차 기준 1시간 20분 정도 소요되는 위치에 있습니다. 경북 주변으로 거주하고 계시다면 통행성 또한 좋은 편이니 여러분들께 추천드릴 수 있겠고요. 포항 영덕 고속도로가 개통 예정이니 영덕까지의 접근성도 앞으로 더 좋아진다 봐주시면 됩니다. 그럼 조금 더 확대시켜 볼까요? 물건지 주변을 보시면 국도와 지방도를 통한 교통 통행성도 좋은 편이며 바닷가와 해수욕장까지의 접근성도 좋아 바다를 좋아하신다면 한번 임장 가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이곳이 매각 물건이 위치한 마을이고 여러 제조업체들이 있는 상태지만 별도로 소음이나 분진 등이 심하진 않은 상태입니다. 주택은 여기에 위치하고 있고 물건지로 진입하는 도로는 총 두 곳으로 이뤄져 있습니다. 둘 중 어디로 진입하셔도 집 앞까지 편하게 이동이 가능하며 들어오는 진입로 모두 국유지로 이뤄져 있습니다. 물건을 가까이에서 보신다면 이렇게 두 필지가 매각으로 진행 중이며 위성지도상의 오류로 인해 경계면이 조금 밀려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처럼 지적도를 통해 확인하신다면 대지 경계 내에 건물들이 정확히 안착하고 있으니 건물로 인한 철거 시비는 없다 보시면 됩니다. 그럼 지금부터는 매각 물건의 상세한 내용 설명드리겠습니다.
사건 번호 2022 타경 33,860, 소재지는 경상북도 포항시 북구 청하면 고현리 336번지외 한 필지고요. 물건의 종류는 단독주택, 감정가격은 9,390만원에 평가됐고 현재 신건 상태로 동일한 금액대에 진행 중이지만 지금 가격은 주변 시세보단 조금 높다 생각되므로 한 번이나 두 번 정도는 유찰되길 추천드립니다. 가격적으로 상세히 설명드리자면 한 번 유찰된다면 6,500만원이 되며 두 번까지 유찰된다면 4,600만원의 최저가로 진행됩니다. 제가 추천드리는 금액은 1회 유찰 금액과 2회 유찰 금액 사이로 입찰하시길 추천드리며 주변 시세를 보시면 나대지의 경우 평당 20만원에서 35만원대에 형성되어 있으며 주택의 경우 평당 50만원에서 250만원에 형성되어 있지만 기본적으로 오늘의 집보단 모두 상태가 좋은 편이고 리모델링도 이뤄진 상태에서 거래가 됐습니다. 오늘의 집과 비슷한 상태의 주택들은 사실상 건물의 가격은 거의 없는 상태로 거래됐으며 나지 상태의 대지들과 평당 금액대가 비슷하다 보시면 됩니다. 현재 평당 금액은 57만원이고 1회 유찰 시 평당 40만원, 2회 유찰 시 평당 28만원에 취득이 가능합니다. 이런 금액대는 주택의 슬레이트 철거 비용과 더불어 제시외 건물들의 철거까지 고려한 금액으로 절대로 높은 금액으로 입찰하시면 안 되는 물건입니다. 매각기일은 2023년 3월 27일 월요일 오전 10시에 대구지방법원 포항지원에서 진행됩니다. 매각 현황 보시면 토지와 건물 전체 매각으로 진행 중이며 대지는 두 필지 모두 매각 진행 중입니다. 두 필지 합산 면적은 538제곱미터 163평이고 주택과 제시외 건물을 모두 더한 건물 면적은 126.9제곱미터 38.3평입니다. 대지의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의 가축사육 제한구역으로 지정된 상태며 주택은 목조의 슬레이트 지붕, 제시외 건물은 조적조의 슬레이트 지붕, 슬라브 지붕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사용 승인 날은 1960년, 1950년으로 등재된 상태에 등기까지 완료된 건물입니다. 매각 중인 토지와 건물 현황 보시면 지금 표시되는 모든 내용들 매각에 포함된 상태며 지금 보시는 것처럼 토지가액이 조금 높게 평가됐습니다. 아래로 위치한 건물들의 내용을 보시면 건물 가액 자체는 높게 평가되지 않았으며 유찰된 뒤 입찰하신다면 주택은 공짜로 취득하는 수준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시외 건물 또한 매각에 포함됐으니 별도로 취득하시거나 지료 청구 등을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공부와의 차이점을 보시면 공부상 목조로 되어 있으나 실제는 목조 및 조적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현황 위치 및 주변 환경 보시면 경상북도 포항시 청하면 고현리 소재 고현 1, 2 마을회관 남서측에 인근하여 위치하며 부근은 농촌마을, 농경지 및 임야지대 등으로 형성되어 있으며 주위 환경은 보통시됩니다. 본건까지 차량 출입 가능하며 제반 교통사정은 보통시됩니다. 필지들은 대체로 사격형에 가까운 토지로서 인접필지와 대체로 등고 평탄하며 단독주택 부지로 이용 중입니다. 본건 동측으로 3m 폭의 포장도로와 접하며 급배수 및 위생설비 되어 있습니다. 참고사항 보시면 앞마당의 건물은 멸실 등으로 평가에서 제외됐으며 마당 포장 및 과수목 등은 토지단가 산정에 감안 평가됐습니다. 제시외 건물들 또한 매각에 포함된 상태며 현황서상 점유 내용엔 단층주택은 일부 증축된 것으로 보여지며 목조의 슬레이트 지붕으로 이뤄진 단층 창고는 무너진 상태로 방치되어 있습니다. 임차인 현황 보시면 한 분이 전입되어 있는데 이분께선 과거부터 전입되어 있으신 분으로 지금 보시는 대로 사망말소자로 등재된 상태입니다. 사망말소자께서 아직 전입되어 있으니 조금 꺼림칙 하실 수도 있으나 사망말소자 전입삭제는 주민등록법 시행규칙 제14조에 따라 말소 또는 거주불명 등록된 사람을 포함하여 열람하도록 규정되어 있으므로 완전한 삭제는 불가능합니다. 대신 전입세대 열람내역서를 출력하실 때 말소자 포함 여부에서 미포함으로 선택 후 조회하면 말소자는 제외하고 출력물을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 지금 전입됐다고 나오는 임차인분에 관해선 별도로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되겠습니다. 건물과 토지 등기부 보시면 현재 소유자분이 경매를 통해 낙찰받으셨으며 그 뒤로 설정된 근저당권이 말소 기준 권리가 됩니다. 토지만 나온 상태의 물건을 낙찰받으신 뒤 주택까지 모두 이전받으셨고 미등기 주택을 등기까지 해두셨으니 여러분께서 별도로 진행하셔야 될 내용은 없으며 추천드린 금액대로 낙찰 후 여러분 마음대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로써 경매 물건에 대한 설명은 끝났고요. 지금부터 가장 중요한 부분은 임장과 충분한 고민 후 금액 결정이 되겠습니다. 앞으로도 전국의 값싸고 좋은 물건들로 찾아올 테니 전국에 저렴하면서 좋은 매각 물건을 찾으실 때는 땅땅정보통을 찾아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신다면 누구보다 빠르게 확인이 가능하니 부탁드려요. 추가로 멤버십 운영도 하고 있으니 더 좋고 많은 혜택을 원하신다면 멤버십 가입도 부탁드려요. 멤버십 가입 후 혜택은 커뮤니티 공지를 통해 확인이 가능하세요. 모두 좋은 하루 보내세요.